휴일인 오늘 전국 곳곳에 빗방울 떨어졌는데요. 눈, 비가 그치면서 오늘 밤부터는 찬바람이 불어오겠습니다. 내일 아침은 영하권으로 떨어지겠고 바람까지 불어서 꽤 춥게 느껴지니까요. 내일 출근길 옷차림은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은 대체로 파란 하늘 드러나겠고요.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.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. 오늘 전국에 영향을 주던 비구름은 동해상으로 점차 물러난 상태고요. 내일은 대부분 지역이 맑겠습니다. 내일 전국 날씨는 맑음입니다. 다만 강원 동해안에서 동쪽으로 불어오는 바람의 영향으로 낮 한때 구름 많겠습니다. 내일 아침 대부분 지역은 영하권으로 떨어지겠습니다. 거창이 영하 사 도, 진주 영하 삼 도, 사천 영하 삼 도로 시작합니다. 내일 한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함안과 밀양에서 구 도, 창원은 칠 도까지 오릅니다. 내일 부산권 맑은 하늘 드러납니다. 내일 부산의 아침 기온은 영 도, 낮 기온은 구 도까지 오릅니다. 내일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되겠고요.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이번 주에는 예년 이맘때 겨울 날씨가 예상되고 주 후반에는 다시 한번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
생각이 무한한 우리 한우리, 논리가 탄탄한 우리 한우리, 표현이 완벽한 우리
엄마들은 다 안다. 하늘의 효과.
한우리 독서 토론 논술.
저는 오늘 KNN 뉴스아이에서 마지막 인사를 드립니다. 생방송 여기는 정보센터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